시니어분들 안녕하세요. 건강연구소 원장 허미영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대한의사협회가 권고하는 필수검진 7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해 주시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첫 번째는 갑상선 초음파입니다. 갑상선은 아무 증상 없이 암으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 미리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통해 예방합시다. 두 번째는 심장 초음파입니다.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필수로 검사해 주셔야 합니다. 세 번째는 경동맥 초음파입니다. 경동맥 초음파 검사는 뇌경색, 뇌출혈 등을 미리 막을 수 있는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. 네 번째는 PET-CT 촬영 검사입니다. 흡연하시고 계시거나 흡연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꼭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. 다섯 번째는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. 간암, 췌장암 등을 미리 혹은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 검사는 필수입니다. 여섯 번째는 대장 내시경입니다. 45세 이상은 1년에 한 번씩 꼭 받으셔야 합니다. 마지막 일곱 번째는 골밀도 검사입니다. 폐경 전후로 여성들은 필수로 받으셔야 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검진 꼭 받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제2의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 봅시다. 이상 건강연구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